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 새벽 기도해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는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일 장 말씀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균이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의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새벽 중창단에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아멘. 오늘부터 히브리서 말씀을 우리가 읽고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는 제목 그대로 히브리인들에게 보낸 편지, 그렇게 해석이 되는데, 히브리인들은 누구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유대인들이 히브리인으로 볼 수 있는데, 유대인들 가운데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 그런데 예수님을 믿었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예수님 믿는 그 믿음에서 다시 유대교의 전통을 지키는 쪽으로 그렇게 움직여 가고 있던 사람들 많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에게 보내진 편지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유대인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고 신앙의 삶을 살았는데, 유대인들이 지키던 여러 가지 전통들이 있었습니다. 율법을 지키고 안식일을 지키고 또 음식 규례를 지키고 또 할례도 행하고 그런 여러 가지 전통들을 지켰는데, 그런 유대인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러면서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지키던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음식 규례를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복음이 전해지기 시작했고, 그래서 유대인들 전통적으로 지키던 그런 모든 관례들을 벗어나서 예수님을 믿게 됐는데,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유대인들이 지키던 그런 전통적인 모든 관례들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게 됩니다. 이해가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지키던 모든 관례들은 이미 문화가 되어 버린 겁니다. 오랜 시간 동안 그들의 삶의 문화가 되어 버렸는데, 그런데 그 문화를 벗어나는 것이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쉬운 일이 아닌데 그들이 지키던 것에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이것은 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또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었는가, 당시에 얼마나 충격을 주는 사건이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편으로 역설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간혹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그리고 예수님에 대하여서 가상의 인물처럼 어떤 신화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지키던 그런 전통에서 벗어나서 안식일을 지키던 사람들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주일에 모이기 시작하고 교회가 세워지고 음식 규례도 또 할례 행하던 것도 그런 것도 하지 않게 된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부활, 이것이 얼마나 놀랍고 충격적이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그 모든 사역과 십자가와 부활, 당시 분명한 역사적인 사실이고 사람들이 목격하기도 하고 목격한 사람들로부터 듣기도 하고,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이 그동안 지키던 그들의 문화화된 모든 일들에서 떠나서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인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사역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모든 일들은 지금 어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것이 신화적인 사건이 아니고 허구적인 일이 아니고 이것이 분명한 역사적인 사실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방으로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로부터 직접 들은 사람들도 이제 죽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지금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록된 성경 말씀도 당시는 없었고, 지금 히브리서가 기록된 그 시기를 대략 에이디 팔십 년경으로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자마자 신약 성경이 기록된 것이 아니고 오랜 시간 동안 예수님의 사건이 구전으로 전해지다가 그러다가 기록된 것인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방으로 다니면서 예수님과 함께했던 목격자들이 또 부활의 증인들이 사방으로 다니면서 확신 있게 복음을 전하던 시대에서 조금 지난 겁니다. 목격자들이 아주 확신을 가지고 뜨겁게 복음을 전할 때에는 사람들이 그것을 다 받아들이고 유대교의 전통에서 벗어나는 일이 있었는데, 이제 시간이 조금 경과하면서 예수님 함께했던 제자들 또 십자가 부활의 목격자들이 점점 사라지고 구전으로 전해지는 때가 되면서 사람들이 조금씩 헷갈리기 시작한 겁니다. 예전 사람이나 지금 우리나 사람은 다 상식적인 수준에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예수님에 대하여서 상식적인 수준에서 믿는 것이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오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 예수님을 믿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고, 그래서 오늘 이 히브리서 배경이 되는 이 히브리인들도 좀 헷갈렸던 것 같습니다. 무엇이 헷갈렸는가 하면, 예수님에 대하여 알겠는데 믿기도 하는데, 그런다, 그런데 그 예수님과 하나님은 어떤 관계가 있는가? 우리가 전통적으로 하나님을 믿었는데 하나님과 예수님은 어떤 관계가 있는가? 혹은 예수님은 천사들과는 또 어떤 관계가 있는가? 누가 높은가? 이런 것에 대하여서 질문도 있었고 헷갈림도 있고, 그래서 히브리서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또 천사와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이런 내용들이 히브리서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서는 이런 배경 가운데 기록된 내용인데, 보통 신약성경 상단 부분은 사도 바울이 기록을 했는데 히브리서도 사도 바울이 기록했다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사도 바울이 기록한 것은 아닐 것이다 그렇게 보는 일이 더 많이 있습니다. 보통 사도 바울 편지를 보면 사도 바울 편지에 등장하는 단어들이 있고 또 표현들, 문장들이 있는데 히브리서는 사도 바울의 편지들과 조금 다른 그런 표현들, 문장들이 많이 있고, 보통 사도 바울 편지에 사도 바울은 자신을 표현하는데 그리스도 예수의 종된 나 바울은 뭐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히브리서는 그런 표현은 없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의 저자는 사도 바울이 아니라 바나바가 아닐까 혹은 아볼로가 아닐까 뭐 이렇게 여러 설이 있기도 한데, 어쨌든 누구다 이렇게 단정하기는 좀 쉽지는 않은 내용입니다. 히브리서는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히브리인들, 예수님을 믿었지만 그러나 다시 구약의 전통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것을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는 그런 말씀인데, 우리도 신앙생활하는 과정 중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것을 제대로 아는 것인데, 히브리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것을 제대로 알고 또 제대로 믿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히브리서 말씀 시작하는 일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옛적부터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렇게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부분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구약 성경의 여러 내용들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여러 선지자를 부르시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여러 시대마다 많은 선지자들을 부르셨고, 그리고 여러 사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여러 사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서 때로는 하나님이 경고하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내용들이 구약 성경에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하나님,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어디 구름 너머에 계신 하나님이 아니시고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알고 믿고 있는데 어떻게 알고 믿게 됐는가? 우리 사람 가운데 누구와 누가 하나님을 찾아가서 하나님 알고 싶습니다, 믿고 싶습니다, 그렇게 먼저 하나님을 찾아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신 줄 모르는데 어떻게 찾아가서 우리가 알고 믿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알려주시고 보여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믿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이 어딨냐, 보이지도 않는데 하나님 어딨냐 이렇게 말하거나 하나님의 뜻을 좀 알고 싶은데 모르겠다, 이것은 제대로 성경 말씀을 몰라서 하는 그런 말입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하는 것이 성경 말씀에 가득한데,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 일 장 말씀에서 중요한 내용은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여러 부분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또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지금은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하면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아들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직접 천국이 가까웠다고 회개하라고 말씀하시기도 했고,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기적을 보여주시기도 하고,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고쳐주시기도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또 행동으로 보여준 모든 내용들이 말씀입니다. 말이라고 하는 것이 문자로 표현되는, 문자로 기록되는 그런 것만 말이 아니고 행동도 다 말이지 않습니까? 행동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 사람의 생각을 볼 수 있는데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신약 성경은 예수님에 관한 기록이 신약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구약 성경에는 여러 선지자들을 부르셔서 계속해서 말씀하셨고, 그리고 예수님을 보내셔서 또 말씀하셨고, 그 사건이 기록되어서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신약 성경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지금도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지금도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대표적으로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의 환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믿음의 사람들에게 우연은 없는 겁니다. 모든 것은 필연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경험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는데, 우리 사람의 입장에서 좋은 일도 있고 좋지 않은 일도 있는데, 여러 가지 사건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고 그 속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사건을 경험할 때 우리 삶의 여러 상황 가운데 그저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판단하지 말고 이 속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하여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있는가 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들으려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결단하고 순종하고 움직여 나아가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움직여 나아갈 때 우리의 믿음의 뿌리가 깊어지는 것이고 신앙의 열매가 맺혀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삶의 주변은 무척 소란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듣게 되는 소식, 정치권에서 아니면 경제적인 여러 상황 가운데, 국제 정세 가운데 우리가 이러저러한 소식을 계속 듣고 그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혼란하기도 하고 때로는 낙심되기도 하고 걱정도 있고 불안도 있고 그런 일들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을 통하여, 그리고 오늘도 모든 상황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듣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주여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이런 자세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사모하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옳은 삶이고 그 삶이 가장 행복한 삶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주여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하는 자세를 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믿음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그래서 점점 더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또 히브리서 말씀을 함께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제대로 알게 하여 주시고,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예수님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삶의 모든 상황들을 기도의 제목으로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린 주의 백성들 이 새벽에 기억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로 그 힘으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동행하시고 도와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하실 때 오늘은 우리 교회 여러 부서들, 작은 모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속한 재직회 부서들, 또 구역 모임 위하여서 기도하고, 또 오늘 저녁에 모이게 되는 금요 기도회 은혜가 가득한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위하여서 우리 마음 모아 함께 기도하고 계속해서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